안녕하세요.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 건 사과입니다. 사과가 주렁주렁 달려있네요. 꽃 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꽃잎이 떨어지고 이렇게 과일로 변해서 열매가 맺었네요. 여기저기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. 가을 되면 또 예쁘게 변하겠죠? 비가 내린 끝에 사과에 빗방울이 맺혀 있네요. 비가 와서 그런지 남원도 깨끗하고 사과도 깨끗하네요. 바람이 불어줘서 좀 시원하네요. 어느새 6월달이 지나고 7월로 접어드는 한여름이네요. 네, 지금까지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도 알아 애플 사과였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